여호수아 1장 1절로 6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할렐루야. 요단강을 건너라. 요단강을 건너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요단을 건넌다 하는 것은 우리 이 땅의 삶을 마지막 보내는 마지막 관문, 이제 천국의 입성을 앞둔 그러한 영적인 가나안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떠난 지 40년간 광야를 유리했습니다. 이제 그 연단을 다 마치고 이제 요단강 앞에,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던 아론도 느보산에서 죽었고 모세도 비스가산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떠났고 이제 그들을 이어 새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따라서 그렇게도 소망하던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입니다. 그 40년간의 유리하는 나그네 생활을 청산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넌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던 땅, 그들이 그렇게 갈망했던, 그래서 설레기도 하고 또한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오늘 2절에서 6절에 말씀한 것처럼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여호수아 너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가라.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오랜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약속의 땅 앞에 섰어요. 그러나 그들 앞에는 요단이라고 하는 큰 거대한 장애물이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요단강은 단순한 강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의 실패와 두려움, 방황, 모든 것을 상징하는 경계선이었어요. 또한 새로운 약속, 새로운 사명의 시작점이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도 항상 이러한 인생의 요단강 앞에서 서성일 때가 많습니다. 그 강은 결단해야 할 문제, 넘어야 할 두려움, 순종해야 할 명령이 같이 섞여 있는 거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너는 일어나 요단을 건너라. 이 명령은 단지 여호수아의 명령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라 할 때에 어떤 믿음으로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첫 번째, 과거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라 하는 거예요. 오늘 1절과 2절 말씀인데, 우리가 이렇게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 그럼 우리에게 있어서 가나안은 어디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겠죠. 궁극적으로는 서두에서 얘기했지만 천국 하나님의 나라겠지만 가깝게는 믿음 안에서 누리는 천국의 삶일 수도 있고, 사명적으로 보면 어떤 사역에 대한 새로운 비전, 새로운 사명일 수도 있고, 넓게는 우리 마음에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 꿈, 희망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을 위해서 기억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구태의연한 옛것을 벗어버리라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온 40년을 되돌아보면 불순종과 배신의 생활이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천에 하나 만에 하나 그 정도의 선택을 하셔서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선민이라고 하는 특별한 은혜와 축복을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 6절 말씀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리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놀라운 기적들을 몸소 체험하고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으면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합니다.
불순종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을 배신하는 행위를 자주 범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온 40년은 불평과 불만의 세월이었어요. 그들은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렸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도저히 불가능한 일들이 자신들의 눈앞에서 펼쳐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모세를 원망합니다. 애굽의 군대가 자신들을 추격해올 때 홍해를 건너서 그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게 했고, 마라에서 물을 달게 하셔서 마시게 했고, 하늘에 만나를 내려주셔서 40년간 배부르게 먹여주셔서 반석의 생수와 광야의 메추라기를 배불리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원망과 불평이 끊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가데스 바네아에서는 부정적인 보고를 더 믿었어요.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왜 여기까지 우리를 끌고 와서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하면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잠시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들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40년이라고 하는 가나안 입성을 연장하기도 합니다. 물론 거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죠. 출애굽기 14장 11절 말씀 보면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늘 그들에게는 감사보다 불평이 심했어요. 그것이 믿음이 없어서였어요. 이처럼 우리는 지난 과거의 삶이 이러한 삶이었다면 이 시간 가나안을 향한 그 걸음 가운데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그 요단을 과감하게 건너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과거를 청산하는 의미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주어진 은혜가, 믿음이 없이는 가나안의 은혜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이렇게 시작하죠. 모세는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영웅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너는 일어나라. 이 말씀은 모세의 시대는 이제 끝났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과거의 인물에 묶여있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현재와 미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신앙도 이런 전환의 순간이 있어요. 과거의 어떤 상처에서 묶음에서 벗어날 때 벗어나야 됩니다. 이전에 실패를 딛고 새 출발할 때 실패를 딛고 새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꾸 실패에 대해서 후회를 하고 옛날에 묶여서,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해요? 이제 너는 일어나라. 일어나라는 거예요. 과거의 안정된 삶, 또한 나의 발목을 잡고 있는 그 아픈 삶, 이 모든 것들 떠나라는 거예요. 버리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어떤 선을 넘으라고 할 때, 건너라고 할 때 그 명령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을 신뢰를 따라서 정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과감하게 건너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요단을 건너는 믿음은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할 때 가능한 거다. 이거예요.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약속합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이 말씀은 어쩌면 여호수아에게 엄청난 위로의 말씀이죠. 왜 여호수아는 모세와 함께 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사를 너무너무 잘 보아왔기 때문에 여호수아의 큰 위로가 되었을 겁니다. 이 말은 모세처럼 위대한 리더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여호수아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의 요단강을 건널 때 필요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임재의 확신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광야의 40년이 선물이 될 수 있는 것은 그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과 우리와 함께 하셨다는 걸 깨달을 때 그 광야의 삶이 선물이 되는 거죠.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우리의 용기의 근원이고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편 23편의 다윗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뭐라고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머문다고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찌 고난이 없을 수 있겠어요? 어찌 질병이 없을 수 있겠어요? 똑같아요. 그러나 그 고난과 그 질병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은 히브리서 13장에서 반복되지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가나안에 들어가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겠습니까? 먼저 법궤를 따라가는 믿음을 가지라 했습니다. 여호수아 3장 3절 말씀 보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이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오베데돔이 법궤를 모셔다가 잠시 법궤를 모신 결과로 그 가정이, 가문이 복을 받습니다. 이 하나님의 법궤가 얼마나 좋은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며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혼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성이 꿀보다도 더 달도다. 시편 19편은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곧 하나님을 따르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씀을 따라가면 됩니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따라감으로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았던 것처럼 우리 모두는 열심히 배운 대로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말했냐면 명령하신 기념비를 세우라고 했어요. 여호수아 4장 19절로 20절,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는 후손들이 요단강에서 있었던 요단강을 건넌 사실을 가르치고 기념이 되게 하라. 이제 후손들이 이 12돌을 가지고 이 돌이 무엇입니까? 물을 때에 너희 선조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께서 함께했고 요단강 그 강 속에서 가져온 돌이다. 이렇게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돌을 기념비를 세우라고 했어요. 기념비는 뭐냐? 오늘 예배의 생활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주일 성수는 물론 모든 예배를 기념하며 드려야 됩니다. 예배에 빠지면 어떤 믿음의 장수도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예배는 생명입니다. 예배에 등한히 할 때 사탄이 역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손 대대로 기념비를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여리고성을 함락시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6장 2절로 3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러하라. 가나안을 가기 위해서는 요단을 건너기도 해야 되지만 요단을 건너자마자 맞닥뜨린 것이 바로 난공불락 여리고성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은 바로 우리의 마음의 완악한 자아와 같은 것입니다. 어떻게 무너뜨릴까요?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가지고 선두에 섰던 복음에 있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것을 믿고 찬양하며 여리고를 돌던 군대 중심에 뭐가 있었는가? 바로 여호와의 법궤가 있었듯이 모든 일을 투철한 하나님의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여리고를 전쟁에서 함락한 거 아니에요. 전쟁으로 여리고를 무너뜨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 명령에 순종할 때에 여리고성은 그냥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이스라엘은 승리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축복을 가로막고 있는 여리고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여리고는 반드시 무너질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또한 가나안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일곱 족속을 멸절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출애굽기 3장 8절 말씀 보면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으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그러면서 여호수아 2장 23장에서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이건 우리 속에 못된 족속인 죄악의 찌꺼기를 다 청산하라는 의미예요. 가나안 족속은 불신앙의 족속들입니다. 많은 이방신을 섬기는 족속들이었어요. 그들과 화합할 수 있어요. 그들의 노동력을 착취할 수도 있어요. 그들이 쌓아놓은 모든 것을 누릴 수가 있지만 다 청산하라는 거예요.
십자가 군명되어서 우리는 이 땅에 많은 불신의 흔적들을 지워내야 됩니다. 일곱 족속과 같은 세상과 벗하지 말라는 거예요. 참 괜찮다, 쓸만하다, 아직은 괜찮아, 쓸만해, 이것들을 남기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감사 찬송하라, 이것을 오늘 기억하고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인데, 가나안에서는 믿음만 가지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을 믿으면 이루어집니다. 많이 믿으면 많이 누리게 되고 적게 믿으면 적게 누리게 됩니다. 우리가 천국의 영역 안에서 사니까 이 땅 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믿은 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성경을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살 때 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이것은 그냥 잘못된 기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행복하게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세 번째, 요단강을 건너려면 강하고 담대해야 된다라고 6절은 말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세 번이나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반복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영적인 명령이에요. 담대함은 두려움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담대함은 사람의 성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주는 힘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 강하고 담대하라 하신 이유는 그 땅은 아무도 그들에게 쉽게 내어주지 않을 땅이고 그 땅은 오래전 믿음의 조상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했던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싸움이 있고 장애물이 있지만 하나님은 이미 승리를 약속하셨습니다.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라. 우리의 삶 속에도 요단강을 건널 때마다 하나님은 분명히 승리를 약속해 주십니다. 가정의 문제, 신앙의 도전, 사역의 부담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어떠한 요단도 건널 수가 있고 어떠한 여리고도 넘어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미국의 복음전도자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늘 설교할 때 이렇게 기도했다고 해요. 주여, 오늘도 내가 아닌 주님이 말씀하시고 내가 아닌 주님이 일하게 하옵소서.
이 빌리그레함 목사님의 담대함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확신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너는 일어나 요단을 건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도 요단강이 있습니다. 그것은 도전의 자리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애굽의 찌든 때를 벗는 것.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유리해야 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애굽의 찌든 때를 벗는 거예요. 조그만 시험이 닥쳐도 다시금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고 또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너는 이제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라. 이 요단을 건너라. 이 말씀은 지금 이 자리에서 순종하라고 하는 부르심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모세를 바라보지 말고 앞에 강물을 두려워하지 말고 여리고를 보지 말고 항상 우리와 함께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으로 첫 발을 내딛는 자에게 길을 여십니다. 여러분, 홍해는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 때 홍해가 갈라졌어요. 이미 갈라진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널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요단강은 제사장들이 발을 내디딜 때 물이 멈춥니다. 순종의 발걸음이 기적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요단을 건너라 하실 때 믿음의 발걸음으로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약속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약속을 붙잡으시기를 원합니다. 너는 이제 일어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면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천국 안에서 영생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죄악된 옛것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말씀을 따라가고 예배생활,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니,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전도하며 말씀을 믿음으로 나의 복을 삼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요단강을 건너 축복의 땅에 이르러 하나님의 가나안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는 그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니, 그 가나안의 삶을 이 땅에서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호수아를 통해서 너는 요단을 건너라 명령하신 그 명령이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습니다. 우리 앞에 요단강이 있을 때 주저앉지 않게 하옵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요단 앞에서도 홍해 앞에서도 여리고 앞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여 담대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